사무엘이 왔어요. 조금만 더 기다렸으면 됐는데 그 순간을 마지막 기다리지 못하고 왕의 도를 넘고 만 겁니다. 제사장의 역할을 왕이 대신해버렸어요. 또 그런 교만한 마음도 있었을 거예요. 내가 왕인데 까짓것 내가 하지 못할 일이 뭐 있느냐 하고 자기 분수를 넘어선 겁니다. 사무엘이 오자마자 어떻게 돼요? 화가 났죠. 사울이 하나님을 의지하지 못한 것에 대해서 화가 났습니다. 그리고 이 백성은 오직 하나님 당신의 손에 의해서 여기까지 왔는데 이제 거기에서 결정적인 우를 범한 사울, 그 신앙의 영적인 어떤 길을 밝혀줘야 될 지도자 그 모습이 상실된 것에 대한 분노입니다. 그래서 사무엘은 어찌하여 이런 일을 했어? 그리고 그 길로 산으로 올라가 버렸다. 그 다음에 사울을 만난 건 딱 한 번이에요. 그 뒤에 영영 사울하고는 멀어졌습니다. 또 사울이 사무엘을 좋게 볼 수가 없습니다. 사울에게서 하나님의 영이 떠났다 그러고 다른 사람을 지목해서 후계자로 세웠으니 사울이 편할 리가 없어요. 자기를 좀 전적으로 지지해줘야 되는데 그렇지 못하고 하나님 편에서 옳은 것만을 이야기하니까 그 마음이 편하지 않죠. 그냥 돌이키면 되는데 끝까지 자기를 고집하면서 사무엘하고는 멀어졌습니다. 자, 그러고 나서 병사들도 흩어지고 남은 병력을 세봤더니 육백 명이었더라. 육백 명이었더라. 어떻게 블레셋 그 바다의 모래와 같이 많은 병사와 싸울 수 있습니까? 도저히 싸울 수 없죠. 그렇지만 여러분, 사울의 인생은 여기에서 끝이 난 게 아닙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기적적으로 그 위기를 극복했어요. 그리고도 수십 년 왕의 자리에 있었습니다. 사울이 비록 한 번의 큰 잘못을 저질렀고 실패했지만 그것으로 끝이 아니에요. 하나님은 끊임없이 사울에게 기회를 줍니다. 다시 돌이킬 수 있는 기회를 줘요. 그러나 그때마다 사울은 그 기회를 놓쳤습니다. 그리고 자기가 그저 그냥 그 하나님 당신 앞에 무릎 꿇지 않고 자기 길을 고집스럽게 걸어갔던 것. 그게 사울의 불행한 인생입니다. 사십 년의 임금이었지만 사울은 행복하지 않았어요. 성경을 보세요. 사울이 행복해서 춤을 추었다. 사울이 행복해서 하나님을 노래했다. 한 번도 없어요. 사울은 늘 불안에 쫓겼고 두려움에 쫓겼습니다. 그 두려움에 사로잡혔고 두려움을 따라갔던 사울의 인생이었기에 사울이 행복할 수가 없었던 거예요. 여기 사울의 그 두려움이라는 게 뭔지 두 가지를 볼 수 있는데, 먼저는 사울은 하나님을 두려워했어요. 하나님을 두려워했어요. 여러분, 혹 하나님이 두렵습니까? 그렇다면 인생은 두려울 수밖에 없습니다. 사람이 두렵고 세상이 두려워요. 하나님을 내가 어떻게 믿고 의지하느냐, 하나님을 어떻게 내가 바라보고 또 하나님을 마음에 품고 있느냐 하는 겁니다. 여기 보면 성경은 아주 정확해요. 성경은 늘 하나를 말씀합니다. 그 하나님에 대해서 사울이 뭐라고 말하고 있습니까? 야훼의 노여움을 풀어드리기도 전에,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근데 영어 성경을 보면 I have not ensured the Lord's favor. 하나님의 호의, 하나님의 그 인정, 하나님의 자비를 확신하지 못했다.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노여움, 행여 내가 하나님의 진노를 살까, 하나님의 심판을 사지 않을까 두려워하면서 하나님 앞에 얼굴을 들지 못했던 사울입니다. 하나님을 생각할 때마다 그 마음이 편안하지 않았어요. 어떻게 하면 하나님의 노여움을 풀어드릴까? 그게 사울의 관심. 여러분, 그 인생이 얼마나 불쌍해요. 어떻게 하면 내가 아버지께 좀 인정을 받을까? 나는 아버지의 자식으로, 그냥 아버지의 아들로서 내가 아버지 앞에 큰 소리도 칠 수 있고 아버지 앞에 당당하게 요구할 수도 있는데 아버지의 눈치를 보고 아버지의 인정을 받고 아버지의 사랑을 받고자 노심초사하는 그 인생이라면 그 인생이 얼마나 가시밭길이겠어요. 사울이 그러했습니다. 자기 자신으로 만족하지 못해요. 당당하지 못해요. 늘 사랑에 목마르고 인정에 목마른 인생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에 대한 두려움, 그게 모든 두려움의 근원. 하나님에 대한 왜곡된 이해, 왜곡된 신앙이 사람을 가장 큰 고통으로 내몰아갑니다. 그리고 여기 사울은 일어나지도 않은 일, 그것을 두려워했어요. 일어나지도 않은 일을 상상하면서 두려워한 겁니다. 여러분, 우리 안에 있는 대부분의 두려움이라는 것은 사실 일어난 일이 아니에요. 일어나지도 않은 일을 내가 생각으로 만들어낸 겁니다. 그래서 영어의 fear, 그 두려움이라는 단어는 false evidence appearing real이라 그렇게 다시 정의를 합니다. 실제처럼 보이는 잘못된 증거, 실제가 아니에요. 그런데 마치 실제인 것처럼 그렇게 놀라서 두려워서 어찌할 줄 몰라 하는 겁니다. 블레셋하고 전쟁하겠다고 군사를 소집했고, 그리고 어차피 전쟁 때 왔으면 한번 붙어보는 거죠. 그래야 되지 않겠어요? 지는가 이기는가는 싸워봐야 해요. 그래서 눈에 보이는 것만 가지고 판단하고 겁에 질려서 도망칠 게 아니라 싸우겠다 그러면 싸우는 겁니다. 그리고 싸우다가 또 얻어 터지면 그때 가서 다시 생각하면 되잖아요. 그런데 싸워보지도 않고 칼을 뽑았으면 그래도 한번 흔들어야죠. 그런데 그러지도 않고 물러섰다 하는 겁니다. 혹시 전쟁에 패하면 어떻게 되나? 이건 망신 아닌가? 권력도 목숨도 다 잃어버리지 않을까? 그런 생각, 상상 속에서 두려움만 키웠고 아무것도 하지 못했어요. 그런데 여러분 보세요. 성경은 뭐라고 말씀합니까? 실제 결과는 어떠했어요? 이스라엘이 이겼어요. 육백 명으로 수십만을 이겼어요. 어떻게 이겼어요? 요나단 한 사람. 요나단이 자기의 그 무기 당번하고 둘이서 적지로 뛰어들어요. 그 밤에 뛰어들어서 그러면서 요나단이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십사 장 육 절입니다. 우리 한번 읽겠습니다. 십사 장 육 절입니다. 육 절 한번 읽습니다. 요나단이 자기 무기 당번에게 일렀다. 자, 오랑캐 놈들의 초소로 들어가자. 야훼께서 손을 써주실 것이다. 야훼께서 우리를 도와만 주신다면 적의 수가 많든 적든 무슨 상관이겠느냐. 야훼께서 우리를 도와주시기만 하면 적의 수가 많든 적든 무슨 상관이냐. 여기 무슨 상관이냐라는 말은 Nothing can stop him from winning a victory. 그 무엇도 하나님이 승리를 이끌어내시는데 막을 수 없다라고 말씀합니다.
아멘.
그리고 요나단은 적군에 뛰어들어서 이십 명을 무찔렀어요.
아멘. 아멘.
이십 명. 근데 그때부터 블레셋은 아수라장이 됐습니다.
아멘.
아수라장이 됐어요.
아멘.
놀라워요. 블레셋 군이 수십만인데 거기에는 누가 있었냐면 히브리. 이스라엘의 그 노예처럼 끌려가서 블레셋 군사 노릇을 했던 이스라엘의 피를 가진 히브리 민중이 있었어요. 그 민중이 반기를 들고 일어난 거예요. 그래서 곳곳이 아수라장이 돼서 자기네들 편끼리 싸우다가 다 망하고 말았어요. 줄행랑을 치고 그 뒤를 쫓아가기만 하는데 다 멸망하고 만 겁니다. 성경은 이렇게 이십삼 절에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이렇게 그날 야훼께서 이스라엘을 도와주셨으므로 싸움은 벳호론 건너편까지 번져갔다.
하나님이 이스라엘 편이 되어주셨고 하나님이 친히 앞장서 싸우셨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에게 승리를 안겨주신 겁니다. 여러분, 위기에서 전쟁에서 이기고 지는 것은 누구에게 있느냐? 하나님에게 있습니다. 하나님에 대한 나의 믿음에 달려 있습니다.